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삼십이 번 강의고요. 제사 장 행렬 고유값 문제를 시작합니다. 행렬 고유값 문제는 에이엑스는 람다 x인 방정식에서 고유값 람다와 대응하는 고유벡터 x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기초 이론을 먼저 공부하고요. 행렬식 탐색법, 거듭제곱법, 고유벡터의 결정과 하우스홀더 변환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큐알 반복법을 공부할게요. 고유값, 고유벡터가 무슨 뜻인지 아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문제이겠죠. 선택 과정으로 호텔링 수축법, 자코비 방법을 공부하고요. 대칭 행렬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알아보겠습니다. 행렬의 고유값 문제를 수학적으로 정의하면요. 영이 아닌 벡터 x에 대해서 에이엑스는 람다를 만족하는 고유값 람다와 고유벡터 x를 찾는 문제로 정의됩니다. 고유값 람다와 고유벡터 x를 구하는 여러가지 방법 중에서 거듭제곱법, 하우스홀더 변환법, 행렬식 탐색법, 그리고 큐알 반복법을 공부할게요. 행렬 고유값 문제에 대해서 전혀 지식이 없더라도 투 바이 투 행렬인 경우에 대해서 고유값 문제의 정의 에이엑스는 람다 x로부터 최소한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 행렬에 대해서 에이엑스는 람다 x를 전개하면요, 두 개의 식을 얻죠. 이것의 연립 방식을 풀면 됩니다. 두 번째 식으로부터 x와 y의 관계를 얻고요. 이 식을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식이 얻고요. 인수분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람다는 일과 이인 두 가지 해로 얻습니다. 만약에 y가 영이라면 x도 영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제외해야 되겠죠. 이때 y는 영만 아니면 되니까 간단한 경우만 선택하기 위해서 y는 일로 두면요. x는 괄호 열고 사 마이너스 삼 람다 y로부터 람다가 일일 때는요. 고유 벡터는 일, 일이 됩니다. 람다가 이일 때 고유 벡터는 마이너스 이, 일이 되겠죠. 이와 같이 주어진 식을 풀어서 답을 어떻게 구하긴 했는데요. 진짜 문제는 이게 아니죠. 앞의 방법을 n by n 행렬로 일반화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대칭 행렬과 일반 행렬의 고유값은 어떤 성질을 가질까요? 그리고 고유값이 복소수라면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고유값이란 무슨 뜻일까요? 마찬가지로 고유벡터란 무슨 뜻일까요? 이와 같이 한 개의 문제를 풀었다고 해서 여러가지 궁금한 내용을 설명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고유값 문제는 공학적인 응용뿐 아니라 음악을 포함한 예술 분야에서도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제사 장에서 공부하겠습니다. msharpmath의 명령어는 따로 공부하지 않고요. 문제가 나타날 때마다 설명할게요. 수치해석 삼십이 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